안녕하세요. 오늘 시간외 종목으로 휴스틸 이 종목 들고 왔고요. 어제 시간에서 매수할 만한 종목이 딱히 안 보였는데 그나마 제일 괜찮아 보였던 휴스틸을 매수해서 들고 왔습니다. 그래서 뭐 물량은 조금만 들고 왔고요. 오늘 초반에 요 휴스틸 대응하면서 오늘 신규 상장주 대진첨단소재 이 종목 시가베팅 한번 찔러보는 식으로 대응할 생각입니다. 자, 이따 돌아올게요. 네, 장시작 20초 정도 남았고요. 휴스틸은 거의 본전 정도에 있고,
주문 접수 완료. 주문 접수 완료.
대진첨단소재 한번 찔러볼게요.
주문 접수 완료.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20개 남았고요. 20개는 좀 지켜보겠습니다. 휴스틸 전량 매도하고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APR도 전부 매도 걸게요.
주문 접수 완료.
야, 거의 지금 본전까지 내려왔고요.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전부 매도했습니다.
20개 남은 거 6% 정도 수익이 찍혔는데 한번 기다려 봤는데 방금 보신 대로 본전까지 내려와서 정리했어요.
주문 접수 완료. 주문 접수 완료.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네, 포스코 DX 매수해 보겠습니다.
주문 접수 완료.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절반 매도했고요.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네, 전부 매도했습니다. 짧게 먹고 나왔고요. 이미 오를 대로 지금 계속 시작부터 올라온 종목이기 때문에 적당히 올랐을 때 한 1% 정도 생각하고 들어갔는데 이렇게 포스코DX 마무리 하겠습니다. 3월 6일 목요일 장 마감됐고요. 오늘 본계좌 이렇게 마무리 됐고요. 부계좌랑 합쳐서 플러스 85,000원으로 마무리했습니다. 오늘 시간외 종목은 별 재미 못 봤죠. 휴스틸 조금만 들고 왔는데 갭이 안 뜨고 거의 본전에 매도가 됐고, 그리고 신규 상장주 대진첨단소재 이거 시가베팅 돈 몰릴 때 들어가서 짧게 기존 주주가 좀 있었기 때문에 완전히 짧게 먹을 생각으로 초반에 거의 다 매도를 하고, 앞에 영상 보신 대로 20주는 본전까지 한번 버텨봤는데 본전 터치를 해버려 가지고 깨가지고 바로 매도하고 이렇게 마무리 됐습니다. 그리고 나서 본계좌에서 포스코DX 요 종목 워낙 양봉을 그리면서 계속 시작부터 올라왔기 때문에 한 1% 정도 노리고 들어가서 분할로 매도하고 이렇게 마무리했습니다. 자, 오늘도 고생 많으셨고요. 내일도 더욱더 오늘보다 좋은 결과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시장부터 좀 안정화가 됐으면 좋겠는데 당분간도 뭐 오르락 내리락 할 것 같아서 좀 걱정이네요. 자, 오늘도 고생하셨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